캠핑카에서 혼자 사는 남자 래춘씨 생존기. 이사하는 날 누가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업으로 왔어요. 무료 나눔 클래스의 냉장고. 아, 이제 캠핑카로 이제 세탁 안 해도 돼. 이제 쌈쌈. 캠핑카 냉장고에 빨래가 많이 안 들어가서 나눠서 하거든요. 어, 큰데? 제주나 인천에서는 같이 일하는 사람을 구하기가 힘들어서 서울에 사무실을 냈어요. 데스크워크.
다시 한번 대주십시오.
아, 입주를 했는데 지문 등록이 안 됐나 봐요.
다시 한번 대주십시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대주십시오. 다시 한번 대주십시오. 다시 한 다시 한번 대주십시오.
뭐야? 아, 한 시간 걸려서 왔는데 내일 와야겠다.
다시 한번 대주십시오. 다시 한번 대주십시오. 다시 한번 지문을 대주십시오.
다시 왔어요. 와, 서울에 사무실이 생겼어요. 엄청 작죠? 그래도 이게 어디야? 냉장고랑 세탁기는 새로 사무실에 넣어야겠다. 서울대 입구예요. 서울대 입구. 관악, 관악. 여기 오랜만에 왔어요. 청라 끝 바닷가. 여기 캠핑카 여행 초창기에 여기 왔었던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일본 음식 해먹고 했었잖아요. 한 이 자리쯤이었나? 자전거 타고 브런치 카페 먹으러 갈 거예요. 요즘에는 매일 일어나면 이렇게 에스프레소를 딱 한 잔 하면 아주 그냥 온몸이 깨는 것 같아. 너무 세 이거. 아, 이거 이거 주방아, 이거 시, 이거 너무 구리다고 신고 다니지 말래요. 이 보는 사람마다 욕해. 좀 멋진 신발을 나도 하나 사 신고 싶은데. 해가 오랜만에 해가 멋있게 비치네. 히카리 테라스요. 그냥 오늘은 여기서 아무 생각 없이 있어야겠다. 어, 저긴 사람이 있네. 오늘은 또 밥 먹고 산책 나왔어요. 매일 다른 동네를 산책할 수 있어요. 저기가 영종도 여객, 인천 여객항인가? 아라뱃길 끝지점에 있는 예, 이곳을 한번 산책할 거예요. 커피도, 커피도 하나 들고 왔어요. 마음에 드는 운동화도 하나 신고 커피도 있고 최고지 뭐. 자, 걷는 게 제일 좋아. 벌써 꽃이 피네. 산책하고 있었어요. 맨드라미 몰라. 이 냄새가 나나? 모르겠네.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너는 나냐? 얘는 색깔이 다르네? 모르겠어요. 코가 막혔나? 맨날 산책이야.
아, 매일 보는 핸데 왜 매일 보내기가 싫을까요?
I don't even care if we come back again. And as long as the stars are shining above us,
어, 충전되고 있어요. 구백팔십 와트씩 지금 충전되고 있어요. 급해서 이거 쓰던 거예요. 많이는 못할 거야. 급해서 한전 충전기 배터리 연결했어요. 배터리 두 배터리. 인버터 효율 일 점 오 킬로와트씩 여기서는 빠네. 일 점 오, 그지? 천오백 와트니까 일 점 오 킬로와트예요. 구십오 퍼센트. 삼십사 분 충전할 수 있대요. 황칠 오땅? 아, 예.
황칠다, 황칠, 어, 오땅.
네, 반갑습니다. 네, 술값을 내시겠다고 서로 싸우고 계신 분들.
아, 나 이따 양주 먹을 거야. 아, 딴 거 계산 끝났어요.
아, 끝났어? 분위기가 좋아요. 사랑합니다. 와, 여기 장고항 왔는데 이 돌이 되게 멋있네. 여기로 바다가 들어오나? 음, 들어오나 보네. 진짜 어디 멀리 온 것 같아요. 저희 공장에서 가까워요. 직선거리는 진짜 가깝던데. 와, 여기서 채취, 저거 채취. 이게 뭐가 있는 거겠지? 뭐가 있으니까 저러겠지. 뭐가 있을라나? 어패류? 패류가 있겠네, 패류가. 저 동굴에서 잠자도 되겠다. 이, 이런 데가 있었네요. 아, 멋있다. 주말인데 좋네요. 이제 저 등대 보러 가야겠다. 이렇게 시간 보내는 게 좋아. 평일엔 일 열심히 하고. <coughs> 어. 아, 저기 벤치 의자 하나 냅두면 좋겠다. 저기서 빨래하고. 저기가 더 빨래가 잘 되겠네. 어, 여기는 되게 이호테우 같네. 여기 제주도 이호테우 같아요, 진짜. 음, 오랜만이네. 여기선 또 누가 에어컨 켜고 살려나. 다시 똑똑똑. 전기가 많으시네요. 똑똑똑. 어, 여기 오니까 느낌이 더 나네. 카메라 앵글 이쁘죠? 다시 안 올 텐데. 새로운 곳으로 캠핑, 아니 술 마시러 갑니다. 삼만 이천 킬로미터구나. 삼만 이천 킬로미터. 캠핑카 네 대가 훅 빠지네요. 어이구, 콩.
텐트 다 빼시네. 아침에 일어나서 바지락 칼국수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안녕 장고왕. 잘 놀았다. 물 들어왔네요. 물 들어온 거 처음 보네. 물이 들어오는구나. 야, 여기 바지락 칼국수 맛집이래요. 그래서 왔어요. 안선포구. 아, 저 차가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지금 들어와가서 도로가 지금 완전 막혀버렸어요. <laughs> 아니, 웃으면 안 되는데 자꾸 웃음이 나오네. 아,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어요. 어, 또 앞으로 왔어. 바지락 칼국수. 그러면 술. 삽교, 삽교. 샤라라라라. 여기 카페가 이쁘네. 아가씨도 이쁘고. 해지기 전에 산보, 산책하러 왔어요. 오, 이쁘다. 어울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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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구나. 배가 이렇게. 오, 배가 이렇게 있었구나. 저게 인천대교인가? 아, 저게 저걸 것 같아요. 저거, 저거 행담도, 저거 행담도 휴게소. 행담도 휴게소. 저기를 건너온 거구나. 좋네. 공원도 이쁘고 다 이쁘네. 꽃도 이쁘고. 비에이치씨는 맛있지. 한가로운 일요일이네요. 참새도 이쁘고. 즐겼을게. 아, 뭔가 이 쓸쓸한 느낌이, 이 쓸쓸한 느낌이 좋아. 다 쉬고 있는 것 같잖아. 그러네. 이게 바다인 줄 알았는데 호수예요. 삽교호니까 호수인데 밀물썰물이 있네. 그리고 저건 어선인데. 아, 호수에서도 물고기를 잡네. 사우나 왔어요. 사우나. 뜨거운 물로. 아, 시원하다. 지지려고. 화장실이 어딨지? 어, 이거 진짜 일 인 욕, 일 인 욕탕 딱인데? 일 인 욕탕 화장실이 어디지? 춘복이 생각이 나는데요. 휘펫은 꼭 찾으시길요. 빨래하러 가고 있어요. 빨래방. 비가 와갖고 빨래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이불도 빨고 여기도 빨래가 한가득이요. 차는 여기다 대고 빨래방은 전방 삼백 미터? 거지꼴이에요. 거지꼴. 아니, 나는 밖에서 자는 거는 거지 안 같은데 꼭 이렇게 빨래 이렇게 하면 거지가, 거지가 된 느낌이야. 넉마 거지. 빨래는 기다림이에요. 기다림. 아메리카노 얼마야? 아메리카노가 오백, 오백 원? 저녁이 되니 다시 술.
영상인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 <laughs> 다시.
아,
안전한 보금자리가 있으니 언제 어디서든지 술을 마실 수 있구나.
에이씨.
이런 경우가 가끔 일어날 수 있지만요.
아유, 창문이 어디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지금 나랑 위치가 똑같지. 물 새는 게.
여기냐고.
인생은 생, 존. 고맙습니다.